안녕하세요, 실력권입니다. 오늘은 십사 점 칠 패치 여러분한테 빠르게 소개해드리고 이후 메타가 어떻게 될지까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스템 변경 사항입니다. 찬란한 아이템이 각자의 고유한 이름을 갖는 대신 찬란한 엑스엑스엑스 형태로 이름이 변경됩니다. 그 다음에 스테이지 오 이후에 초밥 단계에서 선택을 하지 않으면 보통은 오 코스트가 본인한테 옵니다. 근데 그 오 코스트가 이제 단품을 안 가져오고 무조건 완템을 가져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오사이퍼가 버프를 많이 받아가지고 대회에서 엄청 많이 나왔었죠. 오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특히 먼 친구 같은 증강이 조합되면 확정적으로 일 등을 가져갈 수 있을 만큼 덱 파워가 강력했는데요. 스택을 좀 너프를 하는, 하면서 스탯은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따라서 사이퍼 각을 볼 때 좀 더 조심히 봐야 됩니다. 특히 초반부터 이제 사이퍼를 많이 올릴 수 있는 게 아니라면 조금 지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엑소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칠 엑소테크가 워낙 강력해가지고 뭐 오 엑소테크 미포라던가 아니면 다른 엑소테크를 활용하는 조합이 거의 안 나왔었죠. 그래서 백소테크, 미포테크 이런 게 다 사라지고 그냥 칠 엑소만 남았었는데, 이번에 칠 엑소테크가 너프를 받으면서 백소테크 그리고 미포테크가 약간은 티어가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팔이 공격력을 십오 퍼센트 부여하면서 에이디한테도 줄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그레이브즈입니다. 그레이브즈 같은 경우에는 평타가 평타 한 번 취급이 아니었습니다. 다섯 번 취급이어서 상대편의 hitbox에 따라서 세 번에서 다섯 번까지 적중시 효과가 터졌는데 한 번만 발동됩니다. 따라서 엄청 큰 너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뭐 사격수의 상징이라던가 마법사의 최후, 거대한 히드라 이러한 효과들이 엄청 많이 터져서 그분한테 통계가 엄청 좋았는데 그런 사기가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은 그레이브즈 탄환 자체도 너프를 받았습니다. 이전과 다르게 그레이브즈 각을 볼 때 유물이 있다고 무조건 보는 것도 안 되고, 그리고 이전보다 훨씬 더 스노우볼을 삼 스테이지에 빡빡하게 굴려야지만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육선봉대입니다. 육선봉대 보호막이 너프를 받았습니다. 진짜 일 코스트, 이 코스트가 그렇게 많이 들어갔는데 말도 안 되는 탱킹력을 자랑할 정도로 엄청나게 오피였죠. 그렇게 강했던 선봉대가 너프를 받으면서 선봉대 위주 조합들이 약간은 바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바이 같은 경우에는 너프를 받았는데 일, 이성 단계에서 워낙 강력해서 빌드업에서 진짜 강했는데 사성이 돼도 엄청 막 강해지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보완을 한 것 같고요. 일, 이성 단계에서 너프가 됐다는 거는 선봉대 빌드업을 좀 적당히 해라 이런 뜻으로 받아들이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증폭 너프입니다. 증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애니 기본 데미지가 너프됐습니다. 애니가 거의 메인 딜러인데 증폭에서 이렇게 너프가 된 거는 반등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사미라 너프를 받았기 때문에 연패 후에 러쉬 나인 해서 오증폭을 맞추고 반등한다, 이게 잘 안됩니다. 그 반등의 핵심에는 애니의 안정적인 딜링, 그리고 사미라의 폭발적인 생존력 플러스 딜링, 그리고 자크의 스케일링, 그러니까 시간이 지남으로써 엄청 강해지는 그런 능력이었는데 심지어 자크 조각도 너프를 받으면서 구 레벨의 반등은 엄청 힘들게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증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운영 덱 중에서 블루 빌드업을 했을 때 애니가 잘 나오면 가는 덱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버프로 넘어가겠습니다. 처형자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 삼 처형자는 그대로여서 사, 오 처형자만 버프를 받았는데요. 처형자 reroll buff죠. 렌가 그리고 처형자 상징 징크스. 하지만 렌가 징크스 같은 경우에는 씨씨에 약하다는 고질적인 문제, 그리고 앞라인의 부재, 이러한 여러가지 문제 때문에 아직은 좀 버프가 부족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백스가 버프를 받아서 엑소테크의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그 다음은 니트로 버프입니다. 니트로 같은 경우에는 원래도 각이 엄청 좋을 때만 가능했는데 지금은 그 각을 약간 문턱을 낮춰주는 그러한 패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쉬바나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해서 돈값을 못했는데 돈값을 좀 하게 패치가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거리 양화 버프입니다. 니코의 탱킹력이 버프를 받았고 직스의 기본 스킬 피해량이 상당히 큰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칠 거리 양화 플러스 직스 코브코로 쓰는 조합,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그냥 거학 브랜드 조합이 버프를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브랜드 자체는 원래도 이번 패치 때 육 기술광, 팔 기술광을 가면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칠 거학일 때 직스 니코랑 한번 같이 써봐라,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난동꾼 버프입니다. 별로 안 중요합니다. 어차피 나오기가 힘듭니다. 피들스틱 같은 경우에는 고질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근접에 가깝습니다. 왜냐하면 사거리가 이기 때문에 모든 광역딜을 다 맞고요. 그레이브즈한테 취약하고, 그리고 상대편 원거리 딜러한테 평타 타겟팅도 빠르게 됩니다. 여러가지 단점을 안고 있는데 심지어 디피에스가 압도적이지도 않고 씨씨에 너무 취약하기 때문에 지금은 구조적으로 좀 나오기 힘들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피들스틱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는 역병의 보석 이러한 아이템보다는 그냥 저격수에 집중이 있을 때만 각을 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알문자세입니다. 알문자세 같은 경우에는 조정인데 너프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원래 이전 패치의 알문자세는 문도가 핵심이었는데 문도가 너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이라가 버프를 받았습니다. 원래는 문도 세라핀을 메인 캐리로 썼는데 이렇게 되면 알리스타가 메인 탱인 거는 확실하고 자이라가 메인 딜러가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이라 또는 세라핀 둘 중 한 명이 메인 딜러가 될 텐데 세라핀의 광역 데미지가 워낙 매력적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세라핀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시간이 좀 더 지나고 통계가 확정됨에 따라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기타입니다. 일단 베인이 버프를 받았고요. 학살자가 상당히 좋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학살자 reroll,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학살 사선봉을 가도 되고 아니면 베인을 찍고 앞라인을 육선봉으로 든든하게 가는 육선봉 이학살 로 가도 됩니다. 그 다음에 미스포춘이 버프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미스포춘이 버프를 받으면 다 다이나모를 할 때 에이디템을 만들고 빌드업을 해도 되고요. 그리고 미스포춘 버프로 인해서 칠 엑소테크보다는 그냥 오 엑소 플러스 미포를 쓰는 미포테크의 티어가 올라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레넥톤 버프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백이라는 수치가 상당히 큰 수치입니다. 십 퍼센트 버프이기 때문에 이제 신성 value가 완성이 되면 레넥톤의 캐리력이 상당히 좋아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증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빠른 판단이 비활성화됐습니다. 공교롭게도 어제 제가 이제 프리즘 증강 tier를 올렸는데 빠판이 가장 사기다 라고 설명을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이게 <laughs> 하루 만에 비활성화되네요. 어쨌든 빠판이 비활성화된 거는 대회에서의 ping 차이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최후의 저항이 nerf를 받았습니다. 최후의 저항의 stat은 plat급이었는데 그냥 골드보다 약간 더 좋은 급으로 nerf를 받은 모습이고요. 루덴의 메아리 같은 경우에는 nerf를 받았습니다. 루덴의 메아리는 개인적으로 다이나모 조합이라던가 아니면 백소테크 이러한 조합을 할 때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오버클럭이 비활성화 됐고요. 그리고 예비 부품 같은 경우에는 버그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택을 하면 안 됐는데 비활성화가 된 모습입니다. 가시박힌 갑옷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삼 스테이지에 연승을 거의 보장해줘가지고 골드에서 엄청나게 좋은 삼 대장 안에 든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nerf를 받은 모습이고요. 매뱅 이 다시 일에는 좋은데 삼 다시 이는 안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삼 다시 이에 제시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네요. tier 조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색깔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파란색 같은 경우에는 연운을 베이스로 하는 에이피 deck, 그리고 노란색 같은 경우에는 인피를 가는 에이디 deck, 그리고 살구색 내지는 뭐 주황색 얘네들은 구인수를 가는 공속 deck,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피바라기 스테락을 가는 bruiser deck, 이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이번 패치로 인해서 미스포춘 buff가 됐고 다른 tier deck들이 소폭 nerf를 받음으로써 황 S tier는 사 다이나모 value 하나만 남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빌드업을 좀 세게 가져갈 수 있다, 내가 연승이 될 것 같다 라고 하면 이, 삼 스테이지에 연승을 챙겨주시고 사 스테이지에 연패를 탄 다음에 오 스테이지에 구 레벨을 가서 사 다이나모 value를 맞춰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A tier입니다. 우선 이번 패치로 인해서 value가 낮은 칠 엑소 유닛들한테 아이템을 주는 효율이 좀 떨어지게 됐습니다. 따라서 미포테크가 칠 엑소보다 약간 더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 둘 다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증강 상태 그리고 아이템 상태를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코그모 reroll이 nerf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A tier를 유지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코그모 reroll 자체가 오 레벨 구간 그리고 육 레벨 구간에서 강함을 이어나갈 수 있기 때문에 A tier는 유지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그브 reroll입니다. 그브 reroll 같은 경우에는 nerf를 받았죠. 그래서 S tier에서 A tier로 낮췄고요. 이번 패치 영향이 어느 정도인지는 아직 확실하지 않아서 나중에 B tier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생각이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는 칠 동특 입니다. 칠 동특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죠. 레오나 탱템 중요하고 반각 만든 다음에 자야템 챙겨주면 됩니다. 그리고 핵심은 레벨을 가서 오 코스트를 많이 올리자입니다. 그 다음은 폭발 우르곳입니다. 폭발 우르곳 같은 경우에는 되게 일월 팔이지만 어, 이번 패치로 인해서 압도적인 S tier들이 좀 nerf를 받으면서 사고 날 확률이 줄어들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 본인이 폭발봇 상징을 선택을 하면서 구 레벨을 갈 수 있으면 우르곳 value를 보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 트페입니다. 트페 같은 경우에는 안정적으로 순방을 할 수 있죠. 칠 레벨 reroll을 통해서 이 코스트, 삼 코스트를 동시에 삼성을 보는 전략이 아직도 유효할 것 같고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선봉대 사격 우르곳입니다. 사격 또는 우르곳이고요. 팔로를 칠 때 사격이 잘 나오면 사격, 그리고 우르곳이 잘 나오면 우르곳을 가는 겁니다. 그래서 육선봉대가 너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쓸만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백소테크입니다. 백소테크가 버프를 받아서 좀 쓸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칠 엑소에서 엑소테크를 많이 가져가지도 않을 거고, 그리고 이전에 비해서 백스 자체의 체급도 올라왔기 때문에 A tier 줄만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베이가입니다. 베이가 같은 경우에는 증강이 매우 중요하죠. 전용 증강 있을 때만 해주시면 됩니다. 다이나모 reroll입니다. 다이나모 reroll 같은 경우에는 빌드업을 할 때 앨리스 브라움이 아주 잘 잡히고 트페가 없을 때에만 각을 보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reroll을 할 필요 없이 구 레벨을 가서 오 코스트로 올리는 다이나모 value가 훨씬 더 강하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은 모르가나 reroll입니다. 모르가나 reroll은 제가 A tier를 줄까 B tier를 줄까 고민을 했는데 A tier를 줬습니다. 왜냐하면 유물 역병의 보석이 뜨면 너무 고점이 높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단조사라던가 아니면 역병의 보석 이런 증강이 있을 때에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없으면 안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르블랑 reroll입니다. 르블랑 reroll 같은 경우에는 거의 없어진 덱인데 제가 A tier를 준 이유는 르블랑 자체의 체급이 지금 높기 때문입니다. 근데 르블랑 reroll도 이만한 가치라던가 아니면 고귀한 모험이 있을 때에만 해주시면 됩니다. 학살자 reroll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사 학살 사 선봉을 해도 되고요. 아니면 육 선봉 이 학살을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은 알문자세입니다. 알문자세 같은 경우에는 이번 너프로 인해서 B tier까지 떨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제가 잠깐 통계를 확인하고 왔는데 문도한테 탱템을 주는 것보다 알리한테 가고일 가고일 플러스 워모그 내지는 기술광 상징 이렇게 주는 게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그 다음은 오사이퍼입니다. 오사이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요즘에는 드레이븐 플러스 르블랑 쌍캐리를 쓰기 때문에 꼭 노란색은 아니고 노란색 절반, 파란색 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샤코입니다. 샤코 같은 경우에는 삼 스테이지 연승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 스테이지 삼성을 꼭 찍어주셔야 하고요. 최대한 한 라운드라도 빨리 찍는 게 핵심입니다. 니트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최대한 빠르게 삼성작이 핵심입니다. 그 다음 칠 거학입니다. 칠 거학을 제가 지금 B tier로 줬는데 A tier까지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좀 더 제가 게임을 해보고 파악을 한 후에 확실한 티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난동피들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집 있는 경우에만 해주시면 되고요. 증폭 같은 경우에는 C tier로 낮아졌습니다. 렌과 징크스는 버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C tier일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